제가 일전에 더 글로리라는 넷플릭스 드라마를 보고 참 재밌게 봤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드라마를 보고 난 이후에 갑자기 생각나는 한 편의 영화가 있어서 또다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바로 1995년작이더라고요. 뮤리엘의 웨딩이라는 영화입니다. 굉장히 보기 드문 호주 영화였는데 그 당시 너무너무 재밌게 봤던 기억이 나요. 그 뒤로 여러 차례 영화를 반복해서 봤던 기억이 나는데, 더 글로리라는 그 드라마가 이 학교 폭력과 왕따를 당한 그 문동은이라는 그 학생, 성인이 되어서 아주 체계적으로 복수해 나가는 그런 복수극이라면, 그래서 좀 어둡죠. 그리고 성인이 된 이후에도 트라우마에 사로잡혀서 힘들어하는 그런 문동은의 모습, 너무나도 안타까운 마음이 들기도 했습니다. 자신의 전 인생을 오직 복수의 일념으로 살아온 그런 스릴러적 영화였다면, 뮤리엘의 웨딩은요, 외모 콤플렉스를 갖고 있는 그 뮤리엘이 나옵니다. 그 뮤리엘의 친구들이 그냥 더 글로리에서처럼 집단 따돌리고 막 아주 심하게 가학하는 그런 폭력을 행사하는 그런 거로 나오진 않지만, 어쨌건 친구들에게는 이렇게 못생기고 아무 능력도 없는 뮤리엘을 좀 따돌리죠. 그래서 제가 좀 제발 좀 떨어져 나갔으면 좋겠다, 이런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통쾌한 복수극으로 끝나는데 유쾌한 재미를 선사하는 그런 영화로 기억합니다. 물론 뮤리엘의 웨딩이라는 영화에 있어서 복수는 더 글로리처럼 무슨 핏빛 나는 그런 복수가 아니라 코미디 영화답게 소소하지만 굉장히 통쾌감을 주는 그런 사소한 복수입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뮤리엘은 뚱뚱하고 못생기고 나이도 많은데 직업도 없는 그런 백수로 나옵니다. 그렇다 보니 친구들에게 왕따당하고 늘 제 밥벌이도 못한다고 아버지한테 늘 구박당하는 그런 딸로 나옵니다. 그런데 그녀에게는 꿈이 있었어요. 그거는 굉장히 소박한 꿈이기도 한데 결혼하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근사한 남자를 만나서 아주 예쁜 빛나는 웨딩드레스를 입고 결혼하는 것, 그것이 그녀의 꿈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길거리를 걷다가 쇼윈도에 걸려있는 그 아름다운 그 웨딩드레스를 보고 늘 감탄해 있는 그런 모습으로 나오죠. 그런 그녀의 가장 유일한 위로는 오래전 나왔던 아바의 노래를 듣는 거였습니다. 장면 중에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친구들이 이제 뮤리엘을 따돌리고 몰래 여름 휴가를 가죠. 오히려 너가 진절머리 나니까 우리 곁에서 떨어지라고 이야기하면서 휴가를 갑니다. 하지만 뮤리엘은 그 친구를 따라가죠. 하지만 역시나 그곳에서도 왕따를 당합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한 고등학교 친구를 우연찮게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친구와 단짝이 돼요.
이후에 그 친구는 암으로 인해서 하체가 불구가 되어서 힘들게 이렇게 살아가는데 마지막까지 그 친구와 함께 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둡고 쓸쓸하고 우울할 것만 같은 뮤리엘. 하지만 영화는 굉장히 긍정적인 에너지들로 넘쳐나요. 그리고 굉장히 행복한 그런 해피엔딩으로 끝이 나죠. 이 뮤리엘의 영화는 제가 정말 우연찮게 보게 된 영화예요. 수차례 반복해서 봐왔던 영화인데 그만큼 마음의 울림과 오래도록 이렇게 마음속에 잔상이 남아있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주인공으로 열연한 토니 콜렛이라는 배우는요, 연기가 무척 좋죠. 그리고 특히나 이 영화는 내가 좋아하는, 저 역시도 굉장히 아바 노래를 좋아하거든요. 그 아바의 노래를 영화 내내 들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토니 콜렛은 이후에도 다양한 영화에 출연을 많이 했더라고요. 예전에 많이 알려진 것은 그 식스센스라는 영화 있죠. 마지막에 어마어마한 반전이 있었던 그 영화. 거기에서 귀신을 보는 아이의 어머니로 열연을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최근에는 넷플릭스 드라마 중에 너의 조각들이라는 드라마가 있는데 그거 참 재밌게 보았던 것 같아요. 더 글로리나 뮤리엘의 웨딩이나 어찌 보면 전혀 장르가 다른 영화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두 영화는 공통적인 게 두 영화 모두 왕따나 소외된 그런 주인공이 나오고 통쾌한 복수라는 공통분모를 가지고 있지만 풀어내는 방식은 좀 많이 다르죠. 전혀 다른 방식으로 영화를 풀어내고 있습니다. 뮤리엘의 웨딩은 오래된 영화이긴 하지만 굉장히 웃기기도 하고요. 진한 가족의 그리고 감동을 얻을 수가 있고 통쾌감도 느낄 수 있고 무엇보다 아바의 명곡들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 그래서 이 뮤리엘의 웨딩이라는 영화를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